티라미 스파게티 노도 샐러드 오 시끄럽던 파리 100마리.
안녕.
안녕.
<laughs> 오늘은 똥찬영이와 함께 클레이 만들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똥찬영이 자기소개 좀 한번 해줘.
안녕하세요. 저는 안찬영이라고 하는 10살 어린이입니다.
10살 어린이 똥찬영이와 함께 오늘 만들기를 할 건데, 어떤 만들기를 할 거지?
꼬마 눈사람.
우리 겨울왕국2도 지금 개봉을 했고, 그래서 만들기를 어떤 걸 할까 보다가 지금 이렇게 만들기 쉬운 겨울왕국의 그 올라프가 가지고 있는, 올라프가 데리고 다니는 귀여운 꼬마 눈사람 스노우지라는 아이들을 만들어 볼 건데, 이게 되게 간단하면서도 이렇게 동글동글한 아이템들을 만들어서 붙이면 되니까 간단하기 때문에 이걸 한번 만들어 보는 걸로 할 거예요. 그러면 이걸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색이 필요할까요? 응?
흰색.
먼저 흰색이 가장 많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검정색 이렇게 하면 되니까 한번 우리 만들어 보자. 일단 손을 살짝 걷고 여기서 만들면 되고, 이제 흰색 클레이를 조금만 떼서 손을 닦아줄 거예요. 아까 손 닦았는데 여기 검정색이 이렇게 지저분하다. 얘로 손을 이렇게 손에 있는 먼지를 닦아줘야 돼. 우리 흰색 눈사람을 만들 거니까 흰색 눈사람에 먼지가 붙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손에 있는 먼지를 깨끗하게 닦아줘야 돼. 얘로 이렇게 손바닥도 굴리고 손가락에 있는 거를 이렇게 이렇게 반죽이 됐으면 이제 손바닥으로 굴려서 동그랗게 동그랗게 이렇게. 그 다음에 우리 아까 삼촌이 무슨 모양이라 그랬지?
동그란 모양.
아니, 아까 그림 그렸을 때 어떤 모양?
물방울.
아니야. 삼각비빔밥 모양처럼 얘를 들고, 그다음에 몸통 만들 거를 다시 떼서 동그랗게 만들어주는 거야. 몸통은 우리 마시멜로처럼 만들어주면 되는데, 마시멜로 먹어봤어?
응.
그치? 마시멜로를 어떻게 생겼지?
로우가?
꿀.
응? 아, 그 꼬불꼬불한 거 먹어봤어? 이렇게 생긴 거 안 먹어봤어?
응.
그러면 이렇게 동그라면서도 통통한 마시멜로 모양처럼 만들어주면 돼. 이렇게. 그리고 아까 우리 발 두 개가 있었잖아. 그치? 발 두 개도 이렇게 동그랗게 똑같은 크기로 만들어줘. 발도 똑같이 동그랗게 원 기둥 형태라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서 원 기둥. 원 기둥은 아래 위가 이렇게 납작해야 돼. 나머지 하나도 똑같이 원 기둥 형태로. 그러면 이제 얼굴 부분을 한번 꾸며줘 볼 거야. 검정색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하고, 일단 눈 두 개를 붙여주면 돼. 검정색으로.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웃고 있는 입을 만들 건데, 여기서 흰색에다가 하늘색을 만들 거야. 그래서 흰색에다가 파란색을 조금만 섞고 검정색을 조금만 더 추가를 해서 약간 어두운 하늘색을 만들어주는 거야. 이렇게 하면은 어두운 하늘색 요 정도 동그랗게 만들어서 귀를 이렇게 납작하게 해주고 납작하게 반달 모양을 만들어줘야 돼. 이렇게 해서 만든 거는 얼굴에 붙여주면 웃고 있는 입이 되지. 이렇게 됐어? 잘 붙였는데 이빨 하나를 네모나게 만들어서 붙여줄 거야. 이렇게 이렇게 만든 다음에 윗부분에다가 살짝 이제 붙여주는 거야. 얼굴이랑 몸통이랑 여기가 기가 막히겠다. 이렇게 얼굴이랑 눈통이랑 붙여주고, 다음은 다리도 이렇게 붙어주면 스노우지 완성! 이렇게 해서 우리 똥찬양이가 그린 스노우지랑 똑같은 스노우지를 만들어 봤습니다. 어때? 그린 거랑 어때? 비슷해? 더 잘 만든 거 같아? 못 만든 거 같아? 그린 거랑?
잘
아, 진짜? <laughs> 그래, 잘 만든 거 같아. 마시멜로우 같이 귀여운 스노우지 만들기 여기서 끝! 끝! 진짜 못생겼거든.
메롱 야구리 집까꾸 튀김 살살에 비벼 먹는 카레 라이스 지렁이 스파게티 요즘 샐러드 후식으로 똥파리 100마리.